파이팅! 아, 나이스 패스.
수환아, 패스 가볍게.
아, 나이스!
아침에
형, 볼 가요!
아, 내가 공 줬나?
액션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1점 차이! 파이팅!
자, 팔 다 들고 수비 집중해. 오수아, 팔 들고 해.
준호 8! 준호 8!
스크린 말해주고. 좋아, 수비 좋아. 빨리 가. 수환이 가. 수환이 가. 빨리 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잘 넘어갔어, 잘했어.
수환아, 방금처럼 수비해야 돼. 잘했어.
스크린, 스크린.
민재, 같이 체크.
Low, low, low.
아, 하나 막아. 집중해. 집중.
어이! 뭐야?
왜 이렇게 잘 밀려?
엄청 밀리는데? 네, 아래 고정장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아, 근데 바닥이 너무 빡빡해서 넘어질 것 같아요. 아까 다리 힘 풀렸어요. 꺾이면.
발목 조심해야 돼. 야, 집중력! 아까 같은 거 먹으면 안 되지. 말을 해! 뒷선 말을 해, 수비.
야, 준우야 그냥 파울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먹어야지 먹어야지. 나이스. 1점 1점.
준우야! 한 발만 앞에서 수비해. 거기! 팔 내리지 마, 팔! 자세 낮추고. C! C가 나와줘야 돼, 방금은. 타임아웃 좀 할게. 봐봐, 야. 잘하고 있는데, 어? 야, 니네 오늘 이겨보려고 얘네 안 뛰기고 있단 말이야. 어? 포기하고 뛰게 해? 어떻게 해야 돼? 나도 고민이 많아. 얘네도 생각이 많을 거고. 근데 이렇게 어이없는 거 하나씩 하면은 의미가 없어. 속공 저거 하나 먹은 거 지금 이상한 패스 하나 이런 걸로 잡히는 거야. 얘가 스크린 잘해서 3점 잘 넣고 이런 건 괜찮아. 제가 능력이 뛰어난 거 어떻게. 근데 한번 네가 체크를 해줘야 돼. 완벽에 걸리면.
이것만 해요 그냥.
나가서 타다다닥 우리 연습했잖아. 체크하고 백 해줘야 되는데 체크를 아예 안 하니까 편하게 쏘잖아. 스크린 걸렸는데 어떻게 해. 그리고 얘는 체크를 해야지. 잘하니까. 그리고 집중력 하나씩 그것 때문에 지금 몇 개를 날린 거야. 지금 4점 차야, 4점 차.
네.
수비 하나 하고 속공 하나 하면 바로 한 번만 찬스 있으면 되니까 자신 있게 하고, 슛은 찬스 나면 과감하게 하고 속공 하나 하고 수비 하나 하고.
좀만 집중하자. 한번 이겨야지.
시간 생각하고 해라. 시간 생각하고 해. 빨리빨리 해. 집중해서 해.
팔 들고 팔 들고.
수비 팔 들어!
윤재 자세 너무 낮춰. 시희 침투 빼내야 돼. 빨리 빼내야지.
야, nice, nice, nice!
시희야, 침투 백 빨리 해야 돼.
야, 지훈아, 잘했어, 잘했어!
윤재야, 시간 생각하고. 시 내려가.
모은다, 모은다!
윤재 거! 윤재 거! 리바운드! 방금 수비 좋았어. 그렇게. 윤재야, 시간 없어. 골 나가면 빨리빨리 해야 돼. 수환아, 시간 빨리빨리 해.
아, 윤재 없는데.
다시 수비 하나 하고.
야, 윤재야, 살짝 나가서 막아. 얘네 시간 끝나.
됐어, 됐어, 됐어.
12초. 오케이, 9, 8.
속공해야 돼.
야, 윤재야, 너 던져, 그냥.